여러분, 기도하시면서 그런 경험 하십니까? 저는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묵상 기도를 저는 많이 해요. 밤에 이렇게 자지 않고 조용한 시간에 저 혼자서 묵상합니다. 근데 그 묵상할 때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에요. 지금 욥이 하는 것과 아주 비슷한 방식입니다. 하나님, 지금 요즘 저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왜 제가 이렇게 힘이 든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생각해 보면 제가 힘이 든 이유는 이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 교회가 너무 성장하지 않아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교회는 너무 작은 교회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거기서부터 얘기를 해나가요. 그러면서 하나님에게 질문도 하고 내 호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심으로 그 기도 속에서, 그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묻고 제가 저 혼자 묻고 대답하고 묻고 대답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제 말을 인도하세요. 제 기도를 인도하세요. 그리고 저에게 생각을 불어넣어 주세요. 그래서 그 기도를 하나님과 더불어 대화를 하면서 내가 내 입으로 답을 해요. 그런데 나중에 돌이켜보면 그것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것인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응답을 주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가만히 있는데 뭔가 탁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저의 경우는 기도할 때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달음을 주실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욥도 그 경우라고 생각해요. 여기 욥의 신앙 고백 두 구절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해요. 이 욥이 고난을 쭉 통과해 가면서 드디어 마지막에 깨닫게 되는 것. 욥이 자기 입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고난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것. 두 군데가 있습니다. 먼저 23장이에요. 욥기 23장 1절부터 10절까지인데 10절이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인데 이제 1절부터 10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도 혹독히 원망하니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중함이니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발견할 곳을 알고 그리하면 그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 앞에서 호소하며 변백할 말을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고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라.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로 더불어 다투실까? 아니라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영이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 계신 곳을 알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다는 거예요. 거기서는 정직자가 하나님과 변론할 수 있은즉 하나님이 거기서는 나를 만나 주실 거라는 겁니다. 더 이상 나를 외면하지 않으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 안 보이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옆으로 좌우를 살펴도 하나님이 안 계세요. 그래서 이 욥이 하나님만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시고 나의 모든 이 답답함과 궁금증을 풀어주실 것으로 욥은 확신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욥의 가장 큰 어려움이고 욥의 그 현실입니다. 근데 이 현실 중에 욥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욥은 더 이상 자기의 삶이 어떻게 가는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시점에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내 가는 길은 하나님만이 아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이끌고 가시는지 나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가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이것입니다. 욥이 발견한 첫 번째 것은 나의 가는 길은 내가 알지 못하겠다. 오직 하나님이 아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러한 시점에 도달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여러분의 계획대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계획대로 인생이 다 되던가요? 제가 20살 때 제 인생을 계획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아주 도표로 크게 그렸어요. 그래서 몇 살부터 몇 살까지는 뭐하고 뭐하고 뭐하고. 그 계획이 다 맞았으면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지 않아요. 네. 그런데 그 계획이 어그러지고 하나도 거의 제대로 된 것이 없습니다. 제 인생 가는 길 제가 몰라요. 내가 무엇 하겠다고 계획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그 야고보가 뭐라 그러죠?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너희 목숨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 내가 뭐 내년엔 이것 하겠다, 그 다음에는 이것 하겠다, 그런 허탄한 자랑을 하지 말라고. 오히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 우리 인생 가는 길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욥은 지금까지는 안다고 생각했어요. 자기가 살아가는 삶의 길을 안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것은 욥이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욥은 사업도 잘 되었고 자녀 교육도 잘 되었고 자기 신앙 관리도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에게는 자기의 가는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상황에 부딪혀 보니까 나의 가는 길은 오직 하나님이 아실 뿐이다. 내가 모르겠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이끌고 가시는지 나는 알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이에요. 그러나 욥이 확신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자, 이것이 욥의 첫 번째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욥기 19장 25절부터 27절이에요. 욥기 19장 25절부터 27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급하구나. 예, 앞부분에서는 뭐라 그랬죠? 내가 알기에는, 그러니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러니까 나의 가는 길은 내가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세요. 그럼 내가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 인생 가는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 인생 가는 길을 내가 알아야 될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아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인생 가는 길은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 대신 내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죠? 바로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무슨 말입니까? 욥은 지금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살아있어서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날 그런 길이 없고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외면하시고 하나님이 낯을 가리시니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언젠가 하나님을 만날 날이 있다고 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언제? 나의 이 가죽, 이 육체 밖에서, 이 가죽이 썩은 후에 육체 밖에서 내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때 하나님을 어떤 눈으로 볼 것인가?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예, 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낯선 타인처럼 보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날 그 순간에는 하나님을 다시금 지금껏 내가 알아왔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친밀히 대하시고 나를 감싸주셨던 그 하나님으로 다시 만날 것을 욥은 희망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구약 이 시대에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여러분, 이 구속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고엘이라는 말이에요. 이 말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기업 물리는 사람이에요. 기업 무르는 사람. 이스라엘의 율법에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땅을 다 나눠주죠. 이스라엘의 12지파와 그 지파 안에 각 가족들에게 땅을 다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 땅은 그 부족, 그 지파, 그 가족에게 영원히 속하도록 배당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을 영원히 사고 팔 수가 없습니다. 땅을 사고 파는 기간은 50년이에요. 희년이 되면 다 본래의 주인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굉장히 옳은 법 아닙니까? 만약에 나의 당대에 내가 땅을 영원히 팔면 내 뒤에 오고 오는 자손들이 먹고 살 게 없어져요. 나는 내가 쓸 수 있는 권리, 내가 50년 정도 이 땅을 붙여먹는다면 내가 쓸 수 있는 그 권한만 팔 수 있지, 그 후에는 내 자손에게 돌아와야 돼, 이 땅이. 그래서 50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라도 어떤 일이 있냐면 내가 땅을 팔았어요. 또는 빚 때문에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 땅을 찾아올 길이 없죠. 근데 이 땅이 넘어간 게 우리 가족 밖으로 넘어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누군가가 이 땅을 되찾아주는 그런 법이 있어요. 그 법이 뭐냐면 기업 물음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 땅을 사서 우리 가족에게로 되돌려주는 법입니다. 여러분, 룻기 기억하십니까? 룻이 돌아와서 그 고향으로 돌아왔죠. 그 시어머니를 따라서, 나오미를 따라서. 그런데 그 나오미의 친척 중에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어요. 근데 보아스보다 앞에 한 사람이 있어서 먼저 그 사람에게 묻죠. 당신이 기업을 무르겠는가? 그 사람이 내가 기업을 무르겠다. 그렇다면 당신이 룻도 당신의 아내로 맞아들여야 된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거절합니다. 왜 거절하냐면 결국은 룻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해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안 하겠다. 그래서 보아스가 그 땅을 사주고 룻과 결혼도 해주죠. 그래서 계속해서 그 가족에게 그 땅이 머물게 합니다. 이것이 기업 물음이에요. 그 기업 무르는 자를 고엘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고엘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 물을 자이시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인생을 망쳤어요. 내 기업을 잃어버렸어요. 내 땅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되찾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실패해도 그 실패한 인생을 되찾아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나의 구속주인 것입니다. 나의 고엘이 살아계시니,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지금은 보이지 않는 그분이 언젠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내가 그분을 볼 것이다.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그를 보리라. 내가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내 마음이 초급하구나. 초조하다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 이 두 가지입니다. 욥이 고난을 통해서, 회의를 통해서 깨달은 두 가지 진리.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분이 아신다. 그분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그러나 나는 내 가는 길을 모르고 내 가는 길은 하나님이 아시지만 내가 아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분을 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이것이 신앙입니다. 욥이 회의를 통해서 한 단계 성숙한 그 신앙의 모습은 바로 이것이었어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삶의 주인입니까? 제가 20대 때 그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랬죠. 제가 그때 다니던 교회 한 집사님이 우리 청년회 회장에게 이런 충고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계획을 세우라고. 그냥 10년, 20년 계획이 아니라 인생 전체에 걸친 계획을 세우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그 계획을 성취해 나가라고. 이 말도 그렇게 틀린 말 같진 않죠. 그런데 내가 목표를 세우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내 목표를 이루라는 이런 식의 삶의 태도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 여쭈어야 돼요. 하나님, 제 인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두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꿈, 내 목표를 좇아 사는 자들이 아니고 사명을 좇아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소명을 좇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부르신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 수 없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이 욥의 이 두 신앙 고백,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 다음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이 두 그 구절을 합친 듯한 가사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예요. 내일 일은 난 모르네. 근데 가사가 좀 번역이 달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 가는 길을 몰라요.
변함없는 저 태양이 어두워진다 해도, 그러나 주님 약속하셨어요. 내 앞길 걱정 없어요. 주님께서 내 손을 붙잡고 가시는 것, 그것 하나만 알면 됩니다. 이것이 욥이 도달한 신앙의 절정이에요. 이것을 다른 식으로 고백하면 아브라함의 여호와 이레의 신앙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 여러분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그분이에요. 그분의 신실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그분이 나를 붙잡고 가시는 그 사실만 내가 믿고 그분을 쫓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여호와 이레의 삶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힘든 일이 있어요. 여러분, 힘든 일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어떤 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가 지나게 됩니다. 그때도 주님 우리를 보호하세요. 주님은 지금 우리를 조각하고 계세요. 우리를 당신의 걸작품으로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난 부분을 깎아내셔야 되고 우리의 그 거친 부분을 다듬으셔야 돼요. 여러분, 조각상이 있습니다. 조각가가 끌과 정으로 치고 자르고 합니다. 그 모든 것은 아픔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한 후에 그 조각은 아주 아름다운 걸작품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그렇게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우린 인정해야 합니다. 우린 다 알지 못하지만 심지어는 고난조차도 어려움조차도 힘든 일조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이에요.